문이 열립니다.
자, 오늘은 엘리베이터가 있고 방이 5개가 있고 수영장까지 멋있게 겸비한 고급주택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동 팀장입니다. 자, 제 뒤에 있는 수영장 보이시나요? 멋있게 물소리까지 쫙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수영장을 갖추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방이 무려 5개입니다. 나는 이 정도의 빵빵한 넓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 들어와, 이런 느낌이 드는 고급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소재한 곳은요, 경기 광주 신현동입니다. 딱 두 세대 고급주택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오늘 보실 타입과 옆 세대 다른 타입이 있으니까 두 가지 타입을 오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고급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쉬움을 표현하신 우리 시청자님들 되게 많으시죠. 그런 아쉬움을 한 방에 빵 날렸다. 널찍한 실내 공간이 제공이 된다. 그리고 수영장까지 갖추고 있다. 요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약간 아쉬운 점은 마당이 이렇게 넓게 예쁘게 갖추고 있는데 약간 프라이빗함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식재를 통해서 그런 거를 최대한 보강을 했기 때문에 이 또한 지금은 아쉬움을 조금 많이 드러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의 전체 총 대지 면적은 87평, 그리고 서비스 면적 포함한 건축 면적이 116.4평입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 풍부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기 광주 신현동은 여러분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분당과 초인접을 하고 있는 그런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값도 이제는 많이 올랐고 그 높은 땅값에 고급주택을 짓다 보니까 금액도 많이 올랐죠. 오늘 보실 분양가는 22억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주택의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두 세대예요. 여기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고 옆에 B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타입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분양가 22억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후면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에 벙커 주차장, 현관 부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로 한번 살펴볼게요. 도로는 8m 도로로 되어 있는데 약간 경사도가 있죠. 하지만 평지에서 요까지의 거리는 약 20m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오는 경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케어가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벙커 주차장 그리고 현관 도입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뭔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이런 공간이 또 별도로 지어지고 있고, 저는 벙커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벙커 주차장 측면 쪽에는 예쁜 화단을 가꾸시기 위해서 이렇게 성토 작업을 해놨습니다. 요거를 조금 예쁘게 가꾸신다면 집 입구가 조금 더 예쁘게 변화가 될 것 같아요. 최고급 오버헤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직렬 주차를 하셔야 돼요. 직렬 주차를 하신다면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 가능한 벙커 주차장 내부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고, 위쪽으로 해서는 라인동 두 개를 해서 이렇게 실내 조명을 딱 밝히고 있습니다. 콘센트 같은 거 인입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측면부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두 계단을 올라가시면 또 다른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는 꽤 괜찮은 공간인데요. 이렇게 맹숭하게 해놓으니까 별다른 느낌은 없지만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막으시고 해서 이쪽 폴딩 도어라든지 아니면 유리관으로 활용을 해서 sunroom으로 만드시든지 하셔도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또는 사무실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공간이 있는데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이쪽에 창고 공간이 하나 있어요. 창고 공간은 준공 후에 개방을 할 건데요. 약 6평 정도의 널찍한 공간이 또 별도로 주어지고 있으니까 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넘쳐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 이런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벽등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죠. 자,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4칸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수납장이 모자란다 하시면 실내에 또 하프 수납장이 쭉 있으니까 신발 수납은 굉장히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아까 약간 모자랐던 수납 공간이 이쪽으로 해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진다면 신발 수납은 넉넉하게 가능하시겠죠. 저 위쪽으로는 또 다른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디퓨저 같은 거 이렇게 딱 배열을 하시면 이 집의 입구 공간이 약간 더 풍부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이 집은 인트로 부분에 말씀드렸지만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층부터 해서 지상 3층까지 편안하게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실내 공간 한번 볼게요. 한 2, 3인 정도의 실내 공간이 이렇게 제공이 되거든요. 그래서 호화주택에서는 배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1층부터 3층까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상 1층 공간입니다. 지상 1층으로 딱 올라오는 순간에 무슨 느낌이 드냐면은요, 제 첫 느낌은 이야, 이거 이렇게 넓을 수가 있다고? 이런 느낌이 들어요. 거실과 주방 공간은 공간감이 상당히 좋고요. 거실도 널찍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거실창을 통해서 나가시면 예쁜 테라스 정원과 수영장이 있는 그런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은 정말 정말 넓습니다. 뭐 거실, 주방 1층 공간이 예쁘고 고급스러운 집을 찾으시는 우리 사모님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또는 사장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이런 걸 원하십니다 하는 집들이 이쪽에 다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널찍하고 개방감이 넘치는 실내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호도 상당히 좋습니다. 알루미늄 최고의 프레임을 사용한 시스템 창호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바닥은 광폭 포세린 타일 되어 있습니다. 소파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현재 1, 2, 3, 4, 한 5, 6인용 소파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여유의 공간이 남아있을 정도로 소파홀은 되게 널찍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트 월은 85인치 TV예요. 너끈하게 들어갈 수 있는 아트 월. 그 위쪽으로 해서는 다 간접 조명을 넣은 천장 시공, 그리고 벽면과 천장은요, 던 에드워드사의 최고급 도장 재료를 사용해서 무엇보다도 깔끔하고 멋있는 도장 마감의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공간이 다 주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 공간과 이어지는 이런 공간이 여유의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을 하신다면 널찍한 실내 공간에 조금 더 풍미를 더해줄 수 있는 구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다이닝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은 이쪽으로 해서 쭉 널찍하게 한 6인용 정도는 배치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전체적인 공간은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아일랜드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아일랜드까지 약간 작게 보이는 느낌이 들지만 꽤 널찍하고 웅장한 아일랜드 폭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 3m가 되는데, 그죠? 공간은 상당히 좋은 아일랜드다 보시면 되고, 상판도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무늬가 굉장히 멋지게 들어간 칸스톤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프랑케 제품의 사각 싱크볼, 그로헤 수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 마감은 다 졸리컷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모던한 구조, 고급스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부터 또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냉장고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최고급 훈정 무늬목으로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고 전체적인 수납 공간까지도 다 훈정 무늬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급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조리 공간은 요 안쪽으로 딱 만들어져 있네요. 홈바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 프랑스 제품의 디트리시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와이드하게 쫙 펼쳐진 이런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밑쪽으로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경첩 같은 경우에는 다 안쪽에 블룸사 제품 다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미드웨이 공간도 통일감 있게 딱 매치를 만드셨고요. 후드도 매립형으로 딱 깔끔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까지 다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자, 이쪽은 냉동실, 약간은 분리적인 냉장고 공간 되어 있고, 자, 이쪽은 인출식 망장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성 제품의 광고분 레인지까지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 자, 이쪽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이쪽 공간으로 오시면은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 대용량으로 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졸리컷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 나쁘지 않아요. 자, 블롬사 제품에 이렇게 블롬 적혀 있죠. 그리고 수저통까지 최고급 사양 되어 있고, 자, 이제 다용도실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다용도실은 이렇게 히든 도어로 만들어 봤습니다. 히든 도어를 딱 만들어서 안 보이는 공간에 다용도실을 만들었는데요. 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이쪽 공간에 다용도실이 있는 그런 구조예요. 많이 보셨죠? 자, 들어오시면 제 오른쪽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 그리고 보조 주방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도 하부장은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 하츠 제품의 인덕션 3구 그리고 후드까지 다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냄새 나는 음식이나 뭐 고기 같은 거, 생선 같은 거, 뭐 삼겹살 같은 거 해야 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뭐 기름때 같은 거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또 철판을 한 개 대주셨네요. 스테인리스로 해서 딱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 환기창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실 매립 공간이고요. 폭은 상당히 널찍한 구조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 공간은 상당히 널찍한 구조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보셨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방 한 칸과 공용 욕실 구조가 있는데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방의 구조는 1층 방 치고는 상당히 널찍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강폭 포세린 타일입니다. 여기서 사이즈를 잰다면 3m 46, 이쪽이 3m 50 정도 되어 있습니다. 뭐 수납장이 없어서, 붙박이장이 없어서 다소 아쉽긴 하지만 넣는다면 한 10자 정도는 배치 가능한 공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창 사용을 했습니다. 이쪽 창은 맞은편 창을 여시면 도로가 있고요. 맞은편 건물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 이격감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 그런 공간은 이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쪽은 공용 욕실 공간인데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런 타일 상당히 멋있습니다. 올리브톤의 타일을 이런 걸 어디서 구했을까 할 정도로 <laughs> 예쁜 타일 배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니라 간이 손잡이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이런 식으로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1층의 마지막 공간인데요. 정원과 수영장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나왔습니다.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정원 공간으로 나와봤습니다. 정원 공간은 잔디 정원을 최소화시켰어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오히려 수영장이 있기 때문에 수영장을 활용하시기에는 잔디 정원보다는 이런 석재 테라스가 더 어울리고 실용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게 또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인 이미지는 석재 테라스를 지나시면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수영장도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본 수영장 중에서는 굉장히 압도적으로 공간이 제일 넓은 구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옆쪽에 건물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옆집의 방문에 창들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그 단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나무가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대나무가 아직 많이 자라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대나무는 순식간에 자랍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자라면 풍성한 잎으로 해서 조금 프라이빗한 공간이 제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수영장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계단을 올라가시게 되면 널찍한 공간 되어 있고, 썬베드 같은 거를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대나무는 기역자로서 쭉 식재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함을 최대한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수영장 공간도 상당히 폭이 널찍합니다. 그리고 타일은 대한수영연맹에서 공식 허가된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방수에도 상당히 효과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영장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폭이 3m 30, 이쪽 폭이 5m, 3m 30, 5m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폭이 넓어서 그런지 굉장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과기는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여과된 물이 이쪽으로 해서 깨끗한 물이 정제가 돼서 폭포수처럼 흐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영장의 풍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영장 내부에도 방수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도 아름다운 수영장이 연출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건물의 전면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멋있는 석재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해서 3층까지 쭉 올라가 있는 이 건물은 상당히 모던한 건축물로 잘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측면부 쪽에도 이렇게 화단을 꾸며서 또는 텃밭을 하시기에도 괜찮은 그런 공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쪽에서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널찍한 테라스 공간 형성이 되어 있고 수영장 구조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꽤 괜찮은 구조죠. 자, 이렇게 해서 1층 공간 널찍합니다. 다 보셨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멋있는 마스터룸 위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바닥이 최고급 원목마루로 바뀌었네요. 자, 여기는 마스터룸 위주로 꾸며봤고요. 복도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만들었고 반대로 한번 서볼게요.
이쪽이 엘리베이터 공간이죠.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면 되고, 월패도 준비가 되어 있고, 조명은 요즘 조명들이 상당히 슬림해지고 있어요. 조명이 확 화려한 조명보다는 약간 감춰지면서 은은한 포인트를 내려다 보이게 만드는 게 요즘 트렌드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안방에 침실도 있고요. 또 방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터룸의 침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침실 공간은 상당히 여유가 있고 짜임새 있고 모던한 공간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먼저 침대 월 쪽에는 이렇게 가벽을 설치를 했고요. 가벽 뒤로는 수납 공간, 그러니까 붙박이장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널찍한 공간에 멀뚱멀뚱 공간만 넓어서 활용성은 없잖아요. 사실은 이런 공간이 더 활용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뒤편으로 붙박이장을 넣어서 옷 수납을 조금 더 풍부하게 수납이 가능한 공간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침대 공간도 굉장히 괜찮죠. 침대 공간 같은 경우에는 킹 사이즈 침대를 한번 더 봤는데요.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협탁 부분 쪽에는 벽등을 이렇게 포인트 조명을 딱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독서나 핸드폰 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충전기 이런 시스템 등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트 월 공간도 널찍하게 잘 만들었고, 모든 공간에 전열 교환기 그리고 무풍 시스템 에어컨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창을 통해서 널찍한 전창입니다. 널찍한 전창을 통해서 우리 수영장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내려다 보이는 구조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약간 프라이빗하면서 실용적인 구조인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이쪽에 널찍한 드레스룸이 있는데 저는 이 가벽 뒤에 있는 붙박이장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도 작은 드레스룸이라고 봐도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 아홉 칸만 하더라도 사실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약간 패브릭 같은 느낌도 드는 이런 고급스러운 벽면 마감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마그네틱 조명으로 해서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공간. 이 조명이 요 붙박이장을 탁 때리는 요 모던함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쪽은 포켓 중문이 딱 들어와 있고요. 널찍한 드레스룸으로 꾸며봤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은 상당히 널찍합니다. 널찍하죠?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에요. 본 드레스룸 중에서 베스트권에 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총 미음자의 구조의 모든 공간에 시스템을 다 넣습니다. 그래서 옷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저거 무늬목 같은 걸로 다 설치를 했고요. 서랍 수납장 이런 포인트도 너무 좋고, 조금 더 개방성 있는 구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널찍한 서랍 수납장을 한번 넣어봤는데요. 굉장히 널찍하고 실용적인 것 같아요. 여기는 넥타이나 시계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 액세서리 수납장, 더불어서 밑에 수납 공간, 요것도 다 졸리컷. 야, 이 바닥이 다 벨벳으로 된 <laughs> 벨벳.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히 조금 고급스러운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작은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품 가방 같은 것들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틱 조명 이렇게 되어 있고요. 멋있는 드레스룸 널찍하죠. 여기에 수납공간, 서랍 수납공간 한 개 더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지나시면 안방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을 딱 들어오시면은 제 좌측편으로 해서 욕조, 히노키 사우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해서 세면대, 그리고 세면대 맞은편으로 해서 변기, 화장실 공간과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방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면대 공간은 트윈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세면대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조명이 들어오는 널찍한 거울을 통해서 조금 더 멋스러운 공간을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이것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네. 옥 같아요. 옥. 옥이죠, 옥. <laughs> 옥 같은 재질로 멋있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간접 조명을 통해서 이렇게 쫙 내려다 보이는 이런 포인트도 상당히 모던하고요. 자, 하단부 쪽으로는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멋있다. 이것도 군정 무늬목 괜찮네요. 되어 있고, 이쪽 부분부터 한번 볼까요? 세면대 공간 맞은편으로 해서 화장실 공간, 그리고 샤워실 공간이 별도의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변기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 스탠딩 샤워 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벽면 시스템 마감을 해서 바스 제품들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정말 다양한 공간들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널찍한 욕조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한 어느 정도의 넓이가 되는지. 되게 깊은데 앉으면은 물 가득 채우시면 한 요 정도까지 잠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두 분 정도는 앉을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창호, 그리고 이태리 수입산 타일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죠. 이쪽 벽면 쪽으로는 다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고, 바스 제품들 딱딱 올리셔가지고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깨알같이 이렇게 해놨네요. 뭐 수건이나 목욕 가운 같은 걸 수 있게끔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노키 사우나 공간 되어 있고, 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한 4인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한, 둘, 셋, 넷, 세 분 정도. 그리고 히노키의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감이 있게끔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널찍한 공간에 히노키 사우나 공간 마련되어 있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또 널찍한 방이 하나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복도 공간과 이어지는 순환식 구조로 사실은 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어떤 의미로 설계가 되어 있냐면 서재 공간도 활용이 가능하고, 또 우리가 드레스룸이 필요하다면 또 사용이 가능하시고, 또 어린 자녀가 있으면 그 아이를 케어를 할 수 있는 케어방으로도 아이 방으로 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순환식으로 만들어서 only master room으로 사용을 해라. 부부만의 공간으로 한번 사용해보고 꾸며봐라. 이런 의미의 스토리텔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 공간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실의 바닥 마감재는 이렇게 바닥 마감재 똑같은 원목 패턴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유리난간으로 모던한 포인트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3층 공간은 가족들이 쉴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으니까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공간으로 올랐습니다. 3층 공간은 이렇게 파티룸을 즐길 수 있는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맞은편으로에서는 널찍한 테라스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밑에서 봤던 엘리베이터 공간은 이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저는 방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해서 나오시면 아까 아일랜드 앞쪽으로 테라스 만들어져 있고 양쪽으로 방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 집은 총 방이 5개인데 방의 공간은 상당히 다들 널찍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문은 아직 안 달렸지만 양쪽에 경첩 공간이 있는 걸로 봐서 양개형 문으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런 널찍한 공간이 있어요. 널찍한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쪽 공간에 보면은 또 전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테라스 공간과 아일랜드 공간과 연결이 돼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파티룸으로 한번 꾸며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널찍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쪽 창 쪽의 사이즈가 3m 약 50 정도가 나오고요. 여기 폭이 좀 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5m 30 나오거든요. 그래서 널찍한 직사각형 구조. 3면의 창이 있네요. 여기도 창호, 제 오른쪽에도 창호, 이쪽으로는 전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사각형 구조 만들어져 있고, 콘센트는 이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욕실이 있어요. 양쪽에 방이 있잖아요. 그 중간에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또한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이쪽에 비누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 널찍한 거울까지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은 다 부스 형식으로 만들었네요. 여기에 화장실 그리고 스탠딩 샤워 공간 되어 있고, 자, 이쪽 방 한번 볼게요. 마지막 방 공간인데요. 이쪽 방도 상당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복도와 연결이 되어 있겠죠. 이렇게 화장실을 통해서 순환이 되는 순환식 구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쪽 공간이 3m 46, 약 5m, 4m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이쪽이 4m 70 정도 나옵니다. 붙박이장이 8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칸 되어 있죠. 그래서 옷수납 공간 충분히 여유롭고, 여기도 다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최고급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멋있는 조망이 탁 트져 있네요. 이런 구조 되어 있고, 이쪽으로 다시 한번 나가서 테라스 공간 그리고 파티룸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3층에서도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한 개 딱 놨고, 여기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옥재질 같아요. 옥 아닌가? <laughs> 어떤 한 보시면, 한마디 보시면 질감이 상당히 독특하면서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앉을 수 있는 바를 한번 만들어 봤고, 여기는 바 밑으로는 바 의자 두시면은 멋있게 와인 같은 거 차 즐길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그리고 2구 쿡탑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바 의자 같은 거 이렇게 다 걸쳐 앉아서 차 마시거나 와인잔 한 잔 즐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바비큐 같은 거 굽고 있고, 이렇게 해서 가족 단위들이 여기서 쉽게 즐길 수 있는 바비큐 공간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은 이렇게 폴딩 도어로 설치를 한번 해봤어요. 폴딩 도어도 최고급 폴딩 도어. 3중 로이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기대고 있는 것도 상당히 좋죠. 뭔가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렇게 나와 볼게요. 나와보면은 상당히 널찍한 테라스 공간, 바닥은 석재 마감, 울타리는 철제로 해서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안전성까지 돋보인다 보시면 되고, 벽등 대신에 삼면에 이런 포인트 조명을 바닥에 딱 심어 봤습니다. 상당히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또 새로운 디자인이 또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고, 이쪽 전창은 아까 그 오른쪽에 있는 방 있죠. 오른쪽에 있는 방에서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도 풍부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고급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모든 공간 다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집의 마지막 리뷰를 하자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개방성이 돋보인다. 그리고 전혀 답답함이 없다. 널찍한 공간이 이렇게 널찍한 실내 공간이 이렇게 사람을 힐링을 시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널찍한 수영장 공간도 제공이 되고 우리 모든 방들이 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분양가는 22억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자, 우리가 가족들이 널찍하고 고급스럽게 거주 환경이 제공되는 곳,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던 분들은 조금 주목을 해서 한번 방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또 더 좋은 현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